요즘 제가 웰니스에 푹 빠져 있어서 모닝웰로에서 진행한 웰니스 이벤트에 다녀왔습니다. 입장하자마자 따뜻한 차를 건네주셨고요. 조금 일찍 도착해서 여유롭게 기다리다가 첫 세션인 차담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꼭 들어보고 싶었던 세레나님의 차 세션을 좋은 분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감사하게도 참가할 수 있었고요. 세레나님께서 직접 차의 종류와 역사, 그리고 우려내는 방법까지 알려주셨습니다. 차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어서 흥미진진했던 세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빈속에 차를 마시면 카페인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하셔서 계란을 하나 먹고 첫 차인 무차를 맛봤습니다. 처음 마셔보는 차였는데 향도 좋고 맛도 부드러웠습니다.
차를 한번 맡아보시는 거예요.
이어서는 지리산에서 직접 공수해 오신 차를 마셔봤고요.
중간에 안 드신 분들 세션이 있는데 요게 저한테
그리고 육 년 된 국내 홍차도 맛봤는데요. 목넘김이 정말 부드러워서 인상적이었습니다. 오감으로 차를 느낄 수 있는 세션이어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가 하실 때? 아, singing bowl, 아, singing 좋죠.
그 다음은 요가 세션이었는데요. 영상은 아쉽게 못 찍었지만 선생님께서 너무 잘 지도해 주셔서 굉장히 기분 좋고 개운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험존에서 singing bowl도 쳐보고 아로마 스틱 꾸미기랑 키링 만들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체험존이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었고요. 이런 체험 덕분에 주말의 끝을 신선하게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너무 재밌었던 이벤트라서 다음에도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